이천이십오년 구월 중순의 배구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는 김 감독의 서울시 명예시장 위촉입니다. 범지훈 사회자가 진행을 했으며 당일 위촉식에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위촉패를 수여하고 배우인 정준호, 신현준 형님이 같이 명예시장에 위촉되었는데요. 위촉패 수여식 이후 토크 콘서트에서도 김 감독은 특유의 재치있는 입담으로 현장 분위기를 유쾌하게 끌어올렸으며 케이와이케이 재단의 유소년 발굴과 지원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서울 시민들의 체육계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때 관련 뉴스에 달린 베스트 댓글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냥 아예 바꾸면 더 잘할 듯 이라는 댓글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안겼습니다. 다음 뉴스는 코보컵 취소의 취소 사태입니다. 당초 케이오브이오는 남자부 일곱 개 구단과 해외 초정팀 나콜라차시마를 포함해 총 여덟 개의 구단이 참가하는 케이오브이오컵 남자부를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개최할 예정이었는데요. 그러나 에프아이브이비의 외국인 선수 출전 여부를 문의하는 과정에서 에프아이브이비는 세계선수권대회 기간에 각국 리그는 대회를 개최할 수 없다는 규정을 들어 대회 자체에 제동을 걸었어요. 다급해진 케이오브이오는 개막 전날인 십이일 각 구단의 외국인 선수를 출전시키지 않는 지침을 내렸고 개막전이었던 현대캐피탈과 오케이저축은행의 맞대결에는 양팀이 외국인 선수와 아시아 쿼터 선수들을 빼고 치렀습니다. 이 경기로 예정됐던 삼성화재와 케이비손해보험의 맞대결을 연기한 채 자정까지 에프아이브이비의 승인을 기다리겠다는 방침을 정한 케이오브이오는 에프아이브이비의 승인이 내려지지 않자 십사일 자정 전격적으로 케이오브이오컵 남자부 경기를 전면 취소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고선 몇 시간이 지나 외국인과 한국 대표팀 소속 선수를 빼면 된다는 에프아이브이비의 조건부 승인을 받았다면서 대회 재개를 공지했습니다. 케이오브이오의 안일한 이 처리가 부른 총국이라 할 수 있죠. 게다가 대표팀 후보 엔트리가 많은 현대캐피탈은 중도 하차했고 해외 조정팀이었던 나콜라차시마도 빠진 파행대회로 거듭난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는 경기력 향상위원회의 스크린 규정 이제는 지키겠다 선언입니다. 박미희 전 해설위원 겸 전감독이 위원장으로 있는 경기력 향상위원회는 줄여서 경향위라고 갤러들이 칭하는데요. 구성위원들은 화면과 같습니다. 눈에 띄는 이름들이 있죠. 이영택 감독도 있고 고희진 감독도 있고 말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현재 프로팀 감독하고 중임을 해도 되는 건가요? 여기서 시즌의 향방을 좌우하는 중요한 결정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맡으면 안 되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거나 이번 경향위 회의에서 중요하게 처리한 안건 중에 하나는 일단 모랄레스 감독과 계약을 종료하는 건이 있었습니다. 여자 대표팀 성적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 뭐 그런 의미죠. 그건 그렇다 치는데 여기서 하나 더 처리한 안건이 있는데 바로 스크린 행위에 대한 건입니다. 사월 챔프전 때 스크린파크지의 스크린 행위 때문에 배구 팬들이 한동안 난리가 났었는데 다섯 개월 동안 별다른 언급 없이 조용하다가 이번에 경향위 안건으로 논의를 한 것인데요. 이번 시즌부터는 스크린 행위를 금지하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아니, 스크린 행위는 원래 금지라고요. 이번 경향위의 발표는 챔프전에서 발생한 스크린 행위가 엄연한 반칙이었고 현장에서 은근슬쩍 눈 감아준 것이 사실이라고 실토하는 격입니다. 게다가 정말 웃긴 것은 이번 금지 결정을 내린 경향위의 스크린 창시자인 고 감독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